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들에 이어가지고 지난 시간에 어떤 것들을 우리가 봤죠? 법궤에 대한 양식, 또 그 법궤를 덮는 속죄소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이 거기 법궤와 속죄소는 지성소 안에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성소 안에 있는 이 떡상, 진설병상과 또 등잔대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그것들을 덮는 것들, 덮개에 대한 오늘 하는 것들 네 개다. 네 개로 4겹으로 덮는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처음부터 어디가 나오냐면 안쪽부터 덮는 것을 나오게 되고 14절에 두 개가 세 번째, 네 번째가 그냥 간단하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첫 번째, 두 번째에 덮어져 있는 내용들이 뭔지를 함께 자세하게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휘장, 가장 내부에 있는 것이죠. 1절에 보면 너는 건물이 아니라 텐트처럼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총 네 가지의 실로 쓰게 되는데 베실, 하얀 실을 말합니다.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실을 가지고 짜는 거예요. 짜는 거. 짜는 건데 어떻게 짜냐면, 무엇을 짜냐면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그러니까 뭐죠? 짜가지고 요 모양 보이시죠? 요 모양. 요런 거 모양처럼 이 그룹이 뭐죠? 우리가 이 속죄소 위에 있는 천사, 사람과 인간의 모양으로 날개가 있는 천사의 모양에 있는 그 그룹을 이렇게 짜가지고 완전히 덮어서 만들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보면 우리 여기 안에 그룹 같은 것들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쌓여져 있다고 본다면, 이 하나님의 천사가 여기를 덮고 있고 보호하고 있고 또 지켜보고 있고 그런 느낌으로 이 성막이, 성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럴 때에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휘장인데 열 폭을 만든대. 우리로 따지면 열 자를 만든다 이런 건데, 그러면 그 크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크기를 2절에 보면 내 폭의 길이는 28규빗이요. 저번에 규빗이 몇 센치라고 말씀드렸죠? 45cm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의 길이는 28, 28 곱하기 45는 12.6m. 대충 뭐 12.6m면 아 길다 <laughs> 되겠죠? 12.6m고 너비는 4규빗으로 4 곱하기 45니까 1.8m 되는데 그게 한 폭이에요. 그러니까 이 너비가 한 폭에 있는 요건데 요게 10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총 어떻게 되는 거죠? 이 10폭은 18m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2.6cm와 12.6m와 18m의 큰 천, 이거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텐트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런 모습이 되는데, 3절에 보면 그 휘장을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근데 10폭이라고 말했잖아요. 10폭. 10폭을 다 한 번에 10폭을 싹 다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다섯 폭을 짜고 다섯 폭을 짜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짰을까요? 40년 동안 이 성막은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뭐죠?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옮겨지게 되면 그것을 10개를 10폭을 만드는 것보다는 다섯 폭씩을 만들어 가지고 이것들을 운반하게 된다. 접기도 편하고 운반하기도 편하게 만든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럴 때에 4절에 보면 그 휘장을 이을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뭐 말이 어려운데 쉬운 건 뭐냐면 다섯 폭씩 만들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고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양쪽에 있는 고리를 금고리로 연결하는 거예요. 근데 총 몇 개로? 50개로. 이해되시겠습니까? 다섯 개, 다섯 폭, 다섯 폭인데 여기를 청색 고로 만들고 그 다음에 또 고로 만들고 고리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양쪽을 이 금고리로, 금고리 50개로 연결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오늘 6절까지의 말씀이 그냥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런 모양으로 요 지금 말하 있는 첫 번째 휘장은 이렇게 덮어져 있는데, 뭐 이것들에 대한 그 의미가 있더라고요. 색깔에 대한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뭐 이걸 연구하신 분들이 쓰신 것 같은데, 아까 얘기했던 것들은 어떤 실의 색깔이 말했잖아요. 처음에 뭐랬죠? 베실, 자색은 어떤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운 왕으로서의 공의로운 모습 성품, 그 다음에 홍색은 이 홍포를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한 모습이라고 이것들에 대한 것들을 연구하신 분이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한 것들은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이 있다라고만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뭐라고요? 제 첫 번째 휘장이 되게 되는데, 이 성막은, 하나님의 성막은 그냥 텐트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아무렇게나 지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막은 총 이 성소 자체가, 성소하고 성막의 테두리 자체가 있고 들어가는 문이 있고, 그 다음에 쭉 들어가다 보면 뭐 다양하게 뭐 이렇게 이런 것 저런 것들이 있고, 뭐 물두멍 같은 것도 있고, 뭐 이렇게 이런 것도 있으면 나중에 성소 지성소가 있는 곳이 있는데, 결국 어느 쪽을 바라보냐면 항상 동쪽을 바라보게끔 세팅을 해야 되는 거야. 동쪽을 바라보게끔 이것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동쪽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동쪽으로 나 있다. 동쪽으로. 그러면 막혀 있는 데는 어떻게 됩니까? 반대쪽인 게 서쪽이고 좌우는 남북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쪽을 지도를 봤을 때 이쪽을 얘기하니까 동쪽에서부터 하나님이 들어오시고 성령님이 들어오시고 이런 개념이 되고 나머지는 다 막혀 있다라고 하는 것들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휘장은 결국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죠? 왜? 첫 번째 휘장이 덮어져 있고 그 위에 덮는 거니까 이것은 쓰여지는 제품이나 이 제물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떨어지겠죠. 왜? 직접 보는 게 아니니까, 내장재니까 그보다는 조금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뭘로 만드냐면 염소털로 만들게 돼요. 7절에 보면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은 이 습기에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이지 않는 내장재와 같이 만들어지는 것으로 몇 폭이라고요? 11폭. 다르죠? 앞에 있는 처음에 때는 10폭인데 그 다음에 11폭이에요. 맞죠? 왜 그럽니까? 우리가 이거를 한 겹 덮고 다음 겹 덮을 때 이 안에 있는 거하고 밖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크기가 되면 안 되잖아요. 조금 더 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1폭이 되게 됩니다. 그럴 때에 보면 8절에 보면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이요. 아까 전에 폭은 뭐죠? 이 4규빗짜리가 10개였고 4규빗짜리가 지금 11개잖아요. 그러면 한쪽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길이 자체도 다른 거예요. 이쪽 길이도. 왜? 아까 전에 위에 여기의 크기는 28규빗이요, 28규빗이었는데 몇 규빗이라고요? 30규빗. 그러니까 좌우로도 넓어야 되고 위아래로도 넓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거는 맞는 거예요. 이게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높이는 13.5m, 30 곱하기 45니까. 그리고 11규빗은 19.8m니까 아까 전 거보다는 좌우로도 좀 넓고 위아래로도 좀 넓고 전체적인 것들이 덮을 때에 이 제1휘장보다는 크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는 형식이 50개로 만들어가지고 막 이런 거 똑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아까 전에는 다섯 다섯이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되냐면 다섯, 여섯이 되게 되고 6개짜리를 덮을 때에 이 좌우로 이렇게 들어올 때에 반을 접고 저 반쪽으로 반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연다, 뭐 이런 개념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9절에 보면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드리고, 성막 전면이면 어디죠? 동쪽이겠죠. 아까 전에 얘기할 때 입구는 동쪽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거기를 6개 중에 반을 이렇게 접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1절에 보면 놋고리 50개를 만들고, 나머지는 똑같아요. 청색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냥 일반 고리로 만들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는 첫 번째 이 휘장에서는 어떤 걸로 만들었죠? 금고리로 만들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뭘로 만들었죠? 놋고리로 만드는 거예요. 왜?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거기까지 금을 쓸 필요는 없으니까 놋고리로 만들게 됩니다. 이 성막 뒤로 늘어뜨리고, 이해되죠? 여기가 늘어난 만큼 이쪽도 반을 늘어뜨리고, 폭으로서 반은 이쪽으로 접어주고 입구 쪽으로 접어주고 반쪽은 늘어뜨리고, 그러면 뭐 어렵지 않고. 그러면 동쪽과 서쪽을 얘기했잖아요. 동쪽과 서쪽을 얘기하면 이 남북쪽은 어떻게 되냐면 아까 전에 원래 안쪽에서는 28규빗이었는데 30규빗을 만들었기 때문에 좌우, 다른 말로 남쪽, 북쪽과 남쪽은 한 규빗씩을 더 늘어뜨리게 되는 거예요. 그게 13절의 말씀입니다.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 한 규빗, 이쪽이라고 하면 뭐 북쪽이나 남쪽을 얘기하겠죠. 저쪽에 한 규빗, 바로 남쪽과 북쪽 반대편을 얘기함을 통해서 성막 좌우에, 아까 얘기했죠. 좌우는 바로 입구가 동쪽이고 반대편이 서쪽이니까 좌우는 북쪽과 남쪽은 한 규빗씩의 여유를 남겨가지고 두 번째 휘장이 덮어지는 것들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이걸 다 해석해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는 뭐냐면 세 번째 휘장은 14절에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치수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휘장보다는 크겠죠? 크게 만드는데 어떤 재료로 만드냐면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또 그 마지막에 맨 끝에 네 번째 휘장, 완전히 이 바깥에하고 붙어져 있는 표면에 있는 것은 14절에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총 네 가지가 되는데 맨 끝에 있는 것은 해달의 가죽, 뭐 꼭 해달이 아니라 바다 짐승, 어떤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바다 짐승의 것들로 맨 끝에가 만들어짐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통해서 이 성소와 지성소를 덮고 있는 성막, 우리로 따지면 성벽 같은 것들이, 벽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 천장과 이 벽 같은 것들. 그러면서 결론적인 것들은 뭐냐면 이 예수님의 품격에 대한 것들. 1휘장은 예수님에 대한 품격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품격을 제1휘장이 나타나게 되고, 제2휘장은 염소털로 만든 바로 이 대속제물이신 예수님의 거룩한 희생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휘장은 피 흘려 인류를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한 사랑이 세 번째 휘장의 의미고, 네 번째 휘장은 어떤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진리를 전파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강하고 신실하신, 그러니까 맨 끝에 있는 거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는, 굴하지 않는 그런 이 예수 그리스도의 강하고 신실하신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의 모습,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강하신 모습, 신실하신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결국 뭐죠? 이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성소예요. 성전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네 가지의 모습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결국 이 모습이 우리 안에 와서 예수님이 그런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타나고 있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힘듦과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담당해 주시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모든 것들 안에서 보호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 안에 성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막이 되기를 원합니다. 휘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말로 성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승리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성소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